안녕하세요. 착한 변호사 황은영입니다. 오늘은 검찰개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검찰개혁 입법으로는 4개 정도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일단 검찰청법을 바꾼다. 검찰청을 폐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에서 검사가 하는 기능 자체도 좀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형사소송법을 바꾸고 더 좀 중요한 것은 중수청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중수청은 검찰이 현재 유지하고 있는 6대 범죄, 경제범죄, 부패범죄, 공직범죄, 선거범죄 이런 조직범죄들을 다 다루는 중요한 범죄를 수사하는 수사기구를, 아주 주요한 수사기구를 하나 만들겠다, 이 안입니다. 이렇게 본다 그러면 검찰개혁 방안 중에서 중수청을 만들고 그 다음에 수사위원회를 또 국무총리 산하에 두는데, 중수청을 처음에는 어디에 두느냐 가지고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법무부에다가 두느냐 아니면 행안부에다가 둬야 되느냐, 이 문제도 논란을 거쳐서 지금은 행안부 쪽에 두겠다는 의견이 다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중수청이 행안부 내에서 중수청이라는 중대범죄, 아주 주요한 범죄를 수사하는 기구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경찰이 있습니다. 경찰이 경찰 국가수사본부라는 수사기구, 수사기능만 전담하는 수사의 모든 기능이 행안부 쪽으로 몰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안중에서는 중수청을 만드는 대신에 공수처의 기능을 좀 강화를 해서 공직범죄는 여기서 조금 더 많이 하겠다, 이러는 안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러면 여기서 또 문제되는 게 있습니다. 뭐가 문제가 될까요? 검사에게 수사권을 유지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검사가 보완 수사 요구를 할 수 있느냐, 아니면 보완 수사 요구를 하지 않고 보완해서 직접 수사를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이것을 가지고 논의가 되고, 이 점은 아직까지는 확정이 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검사가 직접 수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조금이라도 남게 되는 것은 안 된다. 다시는 검사가 이런 권한을 이용을 해서 수사기구, 수사 권력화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 하는 것이 현 정부의 입장인 반면에, 한편에서는 형사소송의 구조에서 검사가 기소를 전담을 한다 하더라도 이 기소를 위해서 보완해서 수사하는 것까지도 금지해야 된다면 사실은 수사의 효율성 내지는 수사의 그 내실화를 기할 수가 없다 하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검사가 헌법에서도 영장 청구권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형사소송 절차에서 아주 주요한 인권보장적 그리고 국가의 형벌권을 이렇게 뭐랄까 책임지고 행사하는 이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공소관이라는 이런 격하된 그 지위로서 이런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을 할 수 있게 할까 하는 염려가 한켠에서는 아주 주요하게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은 1년 정도의 기간에 정부 조직법도 바쁘고 해서 이렇게 검찰청을 조금 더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하는 여지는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작지만 주요한 과제가 보완수사 요구권만 인정하느냐 아니면 보완수사권을 인정하느냐, 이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제가 볼 때는 사실은 검사의 보완수사는 좀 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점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 어떻게 보면 검사가 기록을 받아서 이제 기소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두 가지 정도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검사가 기소를 하는데 충분하다고 보여지는 것을 제3의 기관 다시 내려보내서 이거 더 조사를 해달라 하는 것도 합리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상정해 볼 수는 있지만, 한두 가지 정도 기소, 유죄를 받기 위해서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은 검사에게 수사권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그리고 다른 국가에서도 이런 부분은 인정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아직은 검찰 개혁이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서 확정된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논의를 하자는 것이 학계의 요구라는 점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고, 이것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 한번 생각을 해볼 지점이기는 합니다. 검찰 개혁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